칼슘이 또 뼈에 좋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골다공증 있는 여성분들한테 특히 좋을 수 있고, 칼슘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냐면 우리가 칼슘이 많이 들어있다고 알려진 식재료가 이제 우유, 멸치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예.
이런 식재료보다 더 많이 칼슘을 함유하고 있는 게 미꾸라지입니다.
이런 거 다 고려하셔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그죠?
예.
예, 직접 손질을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? 맨손으로 살 하나하나를 다 뜯으시고.
그럼요. 예.
우리 슬기 추어탕 좀 만들어다
예.
나는 아까도
줘야겠네.
난 추어탕 너무 좋아해.
이야기했지만 믹서기에 갈면은 영양분이 조금이라도 떨어질까 봐 손으로 이거 일일이 뜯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라고 갖다 바치니까 징그러워서 못 먹겠다는 거예요.
예.
뼈도 보이더라고요, 뼈도.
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. 그러지마 정말 엄마 서운해. 엄마가 얼마나 내가 성의껏 진짜 그 힘들지 않는 줄 알아.
그렇지.
그 뜨거운 걸 다 손질해가 주는데 아우 살이 있어서 못 먹겠어.
기계도 안 쓰고 다 손으로 하는 거를.
이게 뭐야.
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것저것 막 해가 먹여야 좋잖아.
불고기
그러니까.
완전 좋아하죠.
좋아하시죠? 네, 닭가슴살 샐러드 막 이런 거 원하시죠? 반대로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미나 씨, 내가 해다 줘야 되겠네.
우리 서로 바꿔가 해다 줍시다.
체인지 딸.
<laughs> 체인지 딸.